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아, 미국 갬성의 갬성입니다. 어, 지금 영상은 이제 저희 시월 십일 저희 결혼 기념일이죠. 예, 그래서 저희 캠초군이 본인이라는 호텔의 펜트하우스를 저희에게 제공했습니다. 하루만. 왜? 비싸니까 하루만. 그래서 이제 저희 캠초 캠핑장에서도 멋있는데 이렇게 이제 또 수트를 입은 모습, 이게 진정한 저희 캠초의 모습이죠. 남자는 역시 뭐 수트빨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슬리퍼를, 호텔에 슬리퍼가 없, 없나 봐요. 그래서 근처에 어디 가고 사왔다는데 뭐 아무튼 저희를 위한 정성이 대단합니다. 그래서 제가 좀 감동받았고요. 그리고 와인도 준비해놨고 저렇게 다. 네. 어, 밖에 지금 추워가지고 가을이라서 이제 밖에 발코니에서 좀 와인 한 잔 먹을 때 뒤집어 쓰라고 추우니까. 그리고 저희 발코니고요. 원래 밑에 층의 발코니가 더 좋은데 어, 텐트 뭐 세 동을 칠 정도로 발코니가 넓은데 이- 거기를 해준다고 그랬는데 뭐 사람 일이 뭐 어떻게 되나요? 그게 뜻대로. 그래서 이제 저기를 했고, 허슨강 view 보이면 그 뭐 끝난 거예요. 뭐 거기서 뭘 더 바래요. 사람 욕심이 바라면 바랄수록 뭐 끝이 없는 거니까. 예, 이 정도도 thank you입니다. 근데 이게 뭔가요? 예, 펜트하우스, 맨하탄 펜트하우스까지 와가지고 왜 어, 호텔방에 텐트가 있는지 참. 근데 여기서 뭐 보시는 분들 중에 그런 분들 있을 거예요. 아, 아무리 유튜브가 좋아도 맨하탄 호텔방 그 펜트하우스에서 방 뭐 하루에 뭐 칠백 불 하는 데서 저렇게 펜트하우스에서 텐트를 치고 앉아있냐. 너무 유튜브 의식했다. 그건 아니고 저희가 이제 캠핑을 좋아하니까, 예. <laughs> 결혼기념일 이 뭐 이벤트랑 이제 캠핑을 어떻게 이렇게 좀 콜라보 짜웅짜웅 해가지고 좀 이렇게 저렇게 패드도 깔고 뭐 저런 뭐 글귀도 하나 넣어놓고 와인도 넣어놓고 재밌잖아요. 재미로 한 거예요. 저기 뭐 잔다는 건 아니고 뭔가 데코레이션 용으로만 저렇게 해놓은 겁니다. 어, 지금 보니까 뭐 조금, 어, 초라한 것 같긴 한데 <laughs> 그래도 뭐, 예, 이거 들고 오느라고, 어, 어깨 빠지는 줄 알았어요. 어, 백패킹 텐트는 무조건 비싸고 가벼운 걸 쓰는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아, 귀엽네. 어, 이거 불 어두워서.
내가 이거 들고 왔어, 무겁게.
아, 진짜?
그래. 맨하탄 view를 보면서 이제 와인 한잔 하는 것도 빼놓지 않았고요. 어, 근데 뭔가 하면 할수록 이런 아스팔트 숲보다 우리가 진정 원하는, 어, 그런 숲, 그런 숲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캠핑 갑니다, 여러분. 그나저나 그 전에 안녕하시고요. 예, 선생님들. 예. 또 왜 커피가 세 개일까? 또 누가 갈까? 그러면 좀 지켜보시고, 지금 얘기하면 재미없잖아. 어, 뭐 얘기 안 해도 좀 뭐 재미없는 건 마찬가지지만. 오케이. 오늘 지금 <clears throat> 시월인데 어, 뭐 설치하다 육수 흘릴 것 같아요.
장어찜을 가져요, 제발.
저기 이분 캠핑을 가시는지 안 가시는지 이따가 캠핑장에서 또 있나 없나?
아, 저 스타일이.
자, 저희 캠핑장 가는 루트가 항상 이럴까요? 아닐까요? 이러면 캠핑을 다닐까요? 안 다닐까요? 일단 새로운 길로 와봤어요.
오늘
신호가 바뀌었는데 이제 움직여요. 한 방은 못 쳤는데 이거 이따가.
네가 빵빵거리면 빨리 갈 수 있는 게 아니란다? 우리
저 동생이 갑자기 없어졌어요. 네. 옛날 직장에 제가 잠깐 떨궈줬어요. 여기 떨궈주고 저는 여기서 이제 어 저기 one stop 했다가 one stop도 어디 해야 돼요. 네. 아, 저, 저녁. 예. 그... 자, 저희 선생님들, 저희는 이제 뉴저지 펠팍에 왔고요. 여기서 이제 음식을 픽업해서 오늘은 요리를 안 하는 컨셉, you know.
뉴욕에서 three bedroom one bath 오십만 불 어떻게 살겠어?
자, 캠핑에서 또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술이겠지요. 예, 이십 퍼센트 off 한대요. 뭐 소주는 off 안 하겠지. 그리고 맥주는 삿포로.
얼음도 하나 사야 돼.
자, 아이스도 샀어요. 그리고 이제 점심 픽업하고 캠핑장으로 갈 겁니다. 에다가 이제 또 픽업했어요, 음식.
까만 게 나.
알아. 오케이. 자, 두 개 더. 자, 선생님들 왔습니다. 예. 가을가을 하네요. 이뻐요. 역시 state forest는 이런 맛이죠. 예.
아, 힘들어.
빵부터 먹고 마실게요.
응?
What the hell?
이게 뭐죠? 치즈고 뭐가 potato인지 모르겠어요. 어, 이거 제 거예요.
That's potato. 그건 나눠 먹어 그러면.
Cheers. 아니요.
오케이, 좋네. 자, 어느 정도 배가 차가지고 바로 이제 삿포로 삿포로로로.
Cheers.
선생님들 cheers.
어, 여기 모기 있다. 잡아야 돼.
삼 번은 뭐야?
저희는 산책 갑니다.
솔라워.
여기 어, trail 내일 탈 건데 trail 앞에 이렇게 화장실도 있네요. 그래도 이렇게 있고 여기 뭐 no hunting, 예, 괜히 그 바베큐 area인데 너무 좋다. 분위기 너무 좋다. 어, 이렇게 있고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어.
이렇게 있고
대빵크다.
곰 대, 곰 대비용 이거 박스도 있고. 아, 근데 모기 엄청 많네. 와.
블랙베리인가? 아, 블루베리네.
음. 어, 블루베리 이거 먹어도 되겠는데? 근데 와우, 모기 씨. 곰이 이거 와서 먹겠네. 어, 곰이 이쪽에 올 것 같다, 느낌이. 되게 많아. 와, 저거 봐. 와. 사이트 돌아왔는데 와, 씨. 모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 내일 하이킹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지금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근데 여기 하이킹 너무 이쁠 것 같은데.
나 오빠랑 얼굴만 보고 있어 지냈는데.
오케이. 그럼 맥주 마시면서 얼굴 보고 있자.
<laughs>
모기가 너무 많아서 얼굴 보고 있는 거밖에 할 게 없네.
아, 왜 이제 재미없어? 심리학자가 한 말인데 인간은 누구나 일곱 가지 중에 한 가지는 잘하는 게 있대요. 언어를 잘하는 사람, 공간적인 개념이 탁월한 사람, 음악적인 면에 우수한 사람, 수학적인 면에 탁월한 사람, 운동, 움직임에 탁월한 사람, 대인관계에 우수한 사람, 자신의 생각, 사색에 탁월한 사람.
난 이 밑에 다섯 가지는 아닌 것 같아. 공간적인 개념하고 언어 중에 하나인 것 같아, 나는.
나는 캠핑에 탁월한 사람.
야, 그러면 유는 이거네. 운동 움직임에 탁월한 사람.
어, 나 좀 그, 그러지 않아? 나 운동도 좋아하고 뭐 잘하는 건 모르겠는데 좋아하니까.
어, 움직임에 탁월한.
사실 나 완벽한 사람일 수도 있어. 거의 다 포함되는. 오케이, 여기까지.
그건 아닌 것 같아. 롤렉스, my brothers want it.
롤리, 롤리.
캠초 want it.
우리 캠초가 좋아하는 이거 자기가 돈 모아서 언젠가 산다는데 이거 골드야. 여기는 이거 중간에 이거 gold, gold.
근데 왜 rose gold 컬러야?
Rose gold.
아.
Rose gold가 이게 로, 그 롤렉스랑 좀 이게 좀 짱짱이 잘 돼.
근데 rose gold가 실제로 보면 예뻐?
겁나 예쁘지?
그래.
저 선생님들, 저는 낮잠을 좀 잘게요. 낮잠 안 자는데 어저께 잠을 좀 못 잤어. 이렇게 깨놨고 이쁘죠? 아, 아이고 좋구나 좋구나. 날씨가 추워가지고 플라이 씌울게요. 갑자기 추워지네.
팩가방 가져와야 되죠. 피노누아 먹을 거. 아직 나중에.
네, 이거 먹고 간단하게.
기어박스에 초고추장이 있었어요.
음, 오징어 찍어 먹으려고.
이거 찍어 먹어야 되겠어. 응.
원래 주지 않았나 이거? 그래서 여기 여기 그 이렇게 spot도 있던 있는데 여기다 쫙 하라고.
원래 여기 요 코너에 있는데.
코로나 시기니까 어렵 어렵지 다들. 뭘 하나씩 하나씩 덜 주기 시작해. 음. 그리고 와인. 오징어 뭐다? 와인.
음. 오늘은 제가 요리하기 귀찮아서 요담이지만 투고를 해왔어요. 근데 엄청난 투고를 해왔기 때문에 살짝 데펴 먹을 거예요.
오, 반찬이 많네요. 타라, 이건 서비스로 주셨어요.
장어김밥이죠?
네, 장어김밥이에요. 참고로 오늘의 투고는 펠팍에 저희가 여러 번 갔다가 실패한 곳.
아니, 뭐 먹어서 맛이 없어서 실매는 아니고.
아, 뭐 실패한 게 아니라 문을 닫으셔서. 장어가 좀 식어가지고 그리들에 데펴 먹으려고 그러는데 이게 안에 마늘이랑 고추도 들어서 좀 같이 구워서 먹으려고.
자, 뭐 사이드 디시가 좀 실하네요. 오우.
어, 매운 냄새가 나네. 매운 거 같네.
생, 생강에다가 뭐 이렇게. 상추. 오, 미역국. 오, 미역국.
식어.
와인의 장어는 우리가 좀 싸우자는 얘기지. 그래서. 네. 어, 화요일은 아니지만 화요일, 화요. 네, 준비하고.
잔도 좀. 어, 소금구이부터 하나 쪼꼬미로 한번 먹어볼게요.
응.
쪼꼬미에다가 싸준 생강 얹어서 이 소스를 살짝 찍어서 먹어볼게요.
어때?
음,
그럼 안 비려?
음, 엄청,
아까 데울 때 살짝 비린 냄새 올라오던데.
음,
오케이. 음, 이 집 장어 잘하네.
음,
음, 맛있다. 음, 맛있으면 소주. 양념 그냥 먹어도 되나?
음, 그냥 먹어도 돼. 전혀 비리지 않아.
어, 이 집 맛있네.
음, 아, 생강이
음, 이 집 맛있다. 자, 소주도 뭐 거의 뭐 뽕빨, 장어도 뽕빨. 예, 장어 남기면 그쵸, 벌 받아요? 큰일 나요? 아, 기를 모으자, 기를. 예, 네, 그, 이. 라운드 투인지 쓰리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 저는 한 사, 맥주, 뭐 와인, 소주, 다시 와인.
You should stick with fire, no?
선생님들 저희 불멍 좀 하다가 어, 아홉 시 됐으니까 뭐 해야 돼? 야식 먹어야죠. 어, 짜자잔, 오늘의 하, 뭐 하이라이트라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어, 장어탕에 깍두기 같고 밥, 밥, 밥. 진짜 벌써 끓는 것 같은데? 음, 좀 끓기 시작한다. 오, 김치. 들깨 가루. 오.
짜라. 약간 된장국처럼 생겼어.
음, 시래기국.
응, 응, 맞아.
냄새 와, 기가 막히네. 뽕빨 맛있네요, 은근히. 은근히 맛있고. 이게 밥을 먹을 생각 없었는데 이게 먹다 보니까 어, 이게 뭔가 어, 부스터야.
밥이 들어가.
음.
응. 아, 됐어?
텐트를 쉘터에 집어넣는데 와, 벌레가 텐트에 왜 이렇게 많이 붙어있지? 그 붙어있는 벌레가 안에 지금 쉘터 안으로 다 투입됐어.
하이킹 갈 수 있겠냐?
아, 두렵다. 벌레가 너무 많아가지고.
안 될 것 같아.
안에 벌레 있나?
아니, 없어. 빨리 들어와. 퀵퀵하게 먹어.
더워서 양말 좀 벗고. 어, 어, 덥네 은근히. 더운 날씨가 아닌데.
아, 우리 플라이를 거둘까? 여기 안에서? 플라이 좀.
인사할까요? 어? 예, 내일 봬요.
바이.
하이킹은 모르겠어요. 벌레가 오지게 많아가지고. Good morning. 불을, 아니, 불을 지펴놓으면 모기가 안 달려드니까 예, 아침에 불 좀 지펴놓고 밖에서 커피 좀 마시려고. 너무 저기 쉘터 안에, 저기 모기장 쉘터 안에 있으면 답답해. 캠핑 커피를 실패를 많이 했었는데 어, 이 브랜드 괜찮아요.
오늘 무슨 요일이지? 아가워서.
자, 모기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한번 들어갔다가 뭐, 뭐, 정, 뭐 심하면 다시 나오고.
모기 또 잡았어. 어, 여기 한 마리 또 있다.
아, 모기 미쳤다. 아, 오늘도 다시 돌아갑니다. 와, 모기 너무 많다. 왜 요즘 왜 이러지? 아, 짜증나네 정말. 자, 귀에도 물, 귀, 이마에도 뭐, 이마에도 오지게 물려. 자, 바로 정리하고 갈게요. 모기 때문에 지금 캠핑 life의 질이 떨어졌어.
Do you wanna kick it? Sip a little bit of this liquid. She be screaming, whip I be like, all right. Welcome to mi casa, make yourself at home, do your do. Welcome to my pad, this your lab, go create your mood. Lemon in my liquor, oh I love a big girl. Girl, you know you dope. I don't care what others picture. Be yourself, how you see yourself. Cause I see you perfect. How you laugh, how you giggle at my jokes, that makes me nervous.
Put your sundress on when the roof get gone, let your hair blow out.
<laughs> I'm just saying though.
Shawty, tell me what you want, baby, I keep it pimpin'. You're welcome to it, baby, I keep it pimpin'. You're welcome to it. I got a
Crib by the water, say mi casa su casa. It feel like Casablanca. Shawty, you my little mama. I got a crib by
자, 깨끗이 치웠고요. 예. 뭐 쓰레기 일절 남기면 안 돼요. 예, 그리고 아, 모기한테 엄청 뜯기고 갑니다. 어, 들고 가야 돼요. 이게 dumpster가 없네.
Inhale the aroma. She said those other guys that she had, it was sad. Used to treat her really bad. They remind her of her dad. Oh. Okay, let it go. Just forget it for the moment. We can kick it. Let, let me know a little bit about now. See the past, something we ain't really gotta mention. Although, see, that's just life. She said my smile makes her so warm. I'm so polite with so much charm, and she feels safe inside my arms.
Put your sundress on when the roof get gone, let your hair blow out.
Oh man, skinny though.
Shawty, tell me what you want, baby, I keep it pimpin'. You're welcome to it, baby, I keep it pimpin'. You're welcome to it.
I got a crib by the water, say mi casa su casa. It feel like Casablanca. Shawty, you my little mama. I got a crib by the water, say mi casa su casa. It feel like Casablanca. Shawty, you my little mama.
Everybody needs somebody. You should really be my shawty. I love everything about you. I wouldn't be the same without you. Yeah. Put this forehead in your hand, let your mind Flow. Do not hesitate to put your money. I like what you like, hey. You love what I like, hey. You can spend the night, stay as long as you like. Put your sundress on in the roof, get gone, let your hair blow out. Shawty, tell me what you want, baby. I keep it pimpin'. You welcome to it, baby. I keep it pimpin'. You're welcome to it. I got a crib by the